안녕하세요. 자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오늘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플레이션, 요즘 우리들이 자주 듣는 이야기인데요. 자, 인플레이션이 증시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증시뿐만 아니라 경제 전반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금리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라면 인플레이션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과연 칠월 달에 인플레이션 정점이 나올 수 있을지, 자, 이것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칠월 십삼일 밤 미국 유월 cpi가 발표됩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대비를 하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시장의 흐름을 보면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일월 일일에만 해도 코스피 지수 삼천 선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자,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지수는 이천삼백까지 떨어졌는데요. 삼천이 언제적 이야기인지 굉장히 아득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천삼백까지 떨어지는 과정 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 바로 일월 달에 인플레이션 쇼크가 나타나면서 시장 큰 폭으로 내렸고요. 자, 그리고 이월에도 인플레이션 쇼크가 나타나면서 시장 큰 폭으로 내렸고, 사월에도 인플레이션 쇼크 나타나면서 큰 폭으로 내렸고, 그리고 최근에 유월에 인플레이션 쇼크 나타나면서 시장이 굉장히 빠르고 가파르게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인플레이션 쇼크를 맞을 때마다 시장은 급락을 했고 지금 지수는 이천삼백까지 떨어졌습니다. 뭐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뿐만이 아니라 미국 지수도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닥 지수는 더 심하면 더 심했지 덜하지는 않다는 거죠. 자, 그만큼 지금 인플레이션 쇼크가 심하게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오고 있고, 그리고 미국 연준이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하는 이십팔 년 만에 최대폭이라는 자이언트 스텝을 밟는 그런 계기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인플레이션 쇼크 과연 계속 될 것인가, 아니면은 인플레이션이 정점에 이를 것인가, 이제 꺾이기 시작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투자를 좀 해야겠는데요. 자, 인플레이션 쇼크에 큰 기여를 한 요소가 뭐였냐? 바로 에너지와 집값, 렌트비죠. 그리고 식품 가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너지와 집값, 자, 이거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정점을 가늠해 보기 위해서 수치들을 조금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너지 가격하고 렌트비의 변동을 보면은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갈 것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또 한번 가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에너지 가격과 집값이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이 큰데요. 뭐 뉴스 기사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이 인플레이션 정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에너지하고 식료품 가격, 그리고 이 집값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항상 언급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집값, 사실 이 집값이라는 것은 이 집값 자체가 인플레이션에 반영되는 거라고 하기보다는 이 렌트비, 집값이 올라가면은 렌트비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급격하게 인플레이션이 올라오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더욱더 가파르게 올라오면서 충격적인 인플레이션 시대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과연 이것이 꺾일 것인가? 그것을 살펴보기 위해서 자, 에너지 가격하고 집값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제유가, 에너지 가격과 인플레이션 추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초록색 선이 cpi, 인플레이션이고요. 요 파란 선이 국제유가입니다. 자, 여기 지금 이천십팔 년부터 이렇게 데이터가 있는데요. 자, 국제유가 이천십팔 년도에 소폭 상승하다 하락했고 그러다가 팬데믹 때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씨피아이도 소폭 상승하다가 하락하고 소폭 상승하다가 팬데믹 때 급락하는 패턴 보여주고 있는데 굉장히 유사하게 움직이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 국제유가 이렇게 반등을 했고 씨피아이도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왔는데요. 최근까지도 보면은 이 국제유가와 cpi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 패턴 자체도 굉장히 유사하죠. 팬데믹 이전에는 거의 뭐 똑같은 패턴으로 움직였다고 할 수가 있는데 물론 최근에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자세히 보면은 이제 국제유가가 조금 씨피아이에 선행하는 그런 듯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한데요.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최근에 국제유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살짝 꺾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씨피아이는 한번 올랐다가 꺾이고 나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여기에서 본다면은 씨피아이가 조금 더 올라갔다가 꺾일 여지가 있다. 물론 이제 국제유가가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지만 어쨌든 지금 국제유가가 정점을 찍고 내려온 상황이고, 자, 씨피아이도 이것을 따라간다면 씨피아이도 한 번에 정점을 남아뒀다. 이렇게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국제유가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여전히 국제유가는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씨피아이가 높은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이 정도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렌트비 지수, 자, 집값하고 cpi 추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렌트비 지수 같은 경우는 금융위기 이후에 굉장히 하락을 했다가 이천십 년부터 반등을 해서 최근 이천이십 년까지 삼, 사 퍼센트대를 유지를 했습니다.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가 됐던 거고요. 뭐 이 시기에 씨피아이도 보면은 그렇게 높은 수준을 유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쵸? 뭐 국제유가까지 같이 봐야겠지만, 자, 어쨌든 지금 이렇게 씨피아이도 이 퍼센트 이하를 유지했다. 그리고 집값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가 됐다는 거죠.
자, 그런데 팬데믹 이후에 렌트비가 잠깐 꺾였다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사실상 폭등을 하고 있죠. 렌트비가 이렇게 폭등을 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동시에 지금 씨피아이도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렌트비는 굉장히 많이 올랐지만 오히려 씨피아이가 지금 더 덜 올랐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렌트비가 계속 오른다면은 씨피아이도 오를 여지가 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간극이 메워진다고 보면은 씨피아이가 지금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 렌트비는 꾸준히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씨피아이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여기에서 부정적이라는 것은 씨피아이가 계속해서 오를 만한 여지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서 살펴봤던 국제유가와 렌트비 그리고 씨피아이를 함께 보면요. 국제유가도 최근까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자, 씨피아이가 국제유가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자, 그리고 렌트비 지수도 지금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전혀 꺾일 만한 기세를 보이고 있지 않다. 국제유가는 지금 살짝 꺾였죠. 그래서 뭐 하방 기대감도 살짝 나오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완전히 꺾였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조금 꺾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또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렌트비 지수가 굉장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씨피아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플레이션의 주요 요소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두 가지 주요 요소, 자, 에너지와 주거비, 렌트비를 살펴봤는데요. 자, 어떤 상황이냐? 바로 에너지 같은 경우는 충격적이었던 오월 cpi 때보다 자, 조금 더 올랐다, 이렇게 우리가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월 씨피아이는 이제 유월에 발표된 데이터입니다. 자, 그래서 그때보다 조금 더 올랐다는 점은 씨피아이가 좀 더 오를 만한 여지가 있다. 칠월에 발표되는 유월 씨피아이가 조금 더 오를 만한 여지가 있다. 이렇게 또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뭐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리고 또 주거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가파르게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전혀 지금 뭐 조정의 기미가 없이 그냥 거의 뭐 수직에 가깝게 그냥 기울기가 뭐 절벽 오르듯이 올라가고 있죠. 자, 그래서 연말까지, 특히 또 연말까지 꾸준히 오를 거라는 전망이 있다. 그래서 이 주거비 같은 경우는 자, 집값에 후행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자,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미국 집값이 많이 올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집값이 많이 오른 것이 반영되는데 시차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오를 거다, 이런 전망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황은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구나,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번 기대를 가져본다면 과연 칠월이 정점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어떤 점에서 또 긍정적인 생각, 자, 희망 회로를 돌려볼 수 있을까, 자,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유월 cpi 유월 씨피아이라 하면 칠월 십삼일 날 발표되는 씨피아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기다리고 있는 씨피아이가 바로 유월 cpi 지수입니다. 자, 이 유월 cpi 지수의 월가 컨센은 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자, 유월 달에 충격적으로 발표된 팔 점 육 퍼센트보다 조금 높은 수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높은 거는 용인을 하겠다라는 월가의 인식이 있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 궁극적으로는 이 에너지 가격 하락하고 주거비 하락이 돼야 되는데, 에너지 가격 하락할 여지가 있는가, 이것을 한번 또 따져봐야겠고, 주거비 하락의 여지가 있는가, 이것을 따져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 적어놨죠. 주거비 하락의 여지, 꿈 깨자. 어, 연말까지는 주거비 하락, 자, 우리가 기대하기 힘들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데이터를 통해서 본다면 말이죠. 자, 그렇지만 또 에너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자, 이번에 칠월에 자, 바이든이 중동을 한 바퀴 돌면서 자, 국제유가 진정시키기 위한 또 코멘트들이 나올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국제유가가 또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휘발유 수요가 감소한다. 자, 그리고 특히 미국의 이제 칠월 사일 연휴를 지나고 나면은 이제 드라이빙 수요가 줄어들기 때문에 자, 휘발유 가격 하락과 함께 국제유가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최근에 드라이빙 시즌에도 이 주째 재고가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떨어졌다. 이런 긍정적인 소식이 들리기도 하지만, 자, 그런 것들이 아직 국제유가에 많이 반영이 돼가지고 국제유가가 큰 폭의 하락을 보이거나 뭐 그런 모습은 자, 우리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재고가 확충되고 있고 수요적인 측면에서 이제 둔화가 좀 나타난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조금 긍정적으로 볼 만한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경기 침체 우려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 경기 침체 우려가 나오면서 자, 원유 수요 파괴 우려가 확산되고, 자, 이에 따라서 이제 국제 유가가 하락하는 그런 징후가 나오고 있다는 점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원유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하락의 여지가 조금은 있긴 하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인 희망을 가져볼 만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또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주거비가 문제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종합해보면은 뭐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또 한 가지 희망회로를 돌려본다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칠월달 자, 인플레 정점론이 만약에 나와준다면은 앞으로 이제 원유 수요도 그렇고 전년 대비, 자, 전년 대비 해가지고 이제 오르기에는 좀 힘들다. 왜냐면은 작년 말에도 이렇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전년 대비 더 많이 오르기도 힘들고 원유 수요가 떨어지면서 국제유가 하락한다면은 자, 정점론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나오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인 데이터들은 아직 정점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위치가 있다. 특히 주거비 같은 경우는 정점이라고 말하기가 애매하다. 물론 이제 에너지 가격 같은 경우는 추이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만 유월 데이터까지 봤을 때는 사월, 오월 대비해서는 조금 높다는 게 아쉬운 점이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